나이스.
오늘 민준이 또 집에 있네?
아, 잘못 썼다.
아, 민준이 아, 게임하는군요.
아, 팽인 줄 알았어. 왜?
왜?
뭐 하는지 궁금해서 왔어.
아이고, 현정 씨.
아, 역시.
그럼 라면 만들어줘.
아, 귀찮아.
아, 아 왜? 아, 아 왜?
엄마가.
엄마랑 아들이랑 바뀐 것 같아. <laughs>
바뀌었네, 바뀌었어.
야.
아, 이게 뭐야.
아, 뭐 넣을 거 없지?
땡초.
또.
고춧가루 세 번.
알겠어. 까고.
아니야, 민준이가 딸을 키우는 느낌.
야, 땡초와 고춧가루 든 라면을?
야, 야, 이거.
어, 박력 있어. 남자다워.
매운가 봐.
<laughs> 아, 본인도 맵다 지금.
매워.
아, 본인도 맵다 지금. 어, 맛있어 보인다 근데. <laughs>
아, 근데 이거 진짜 해장 잘 되겠다.
다행이네요.
음.
애가 해주는 건 그래도 먹으니 먹으니 다행이야.
그럼 애가 해주는데 먹어야지. 아들이 끓여준 거 먹어야지.
근데 엄마, 어제 술 몇 잔 먹었어?
응? 아, 왜? 모르겠,
분명히 어제 세 잔 내가 버렸는데.
모르겠어.
술을 왜 좋아해? 진짜 좋아해?
안 좋아하지, 엄마가. 왜 좋아하겠어.
그럼 왜 먹어?
어.
힘드니까 술에 의지하는 것 같아.
힘들면 참으면 되죠.
참기 힘들으니까 그렇지.
음, 그걸 잊으려고?
뭘 잊어.
힘든 거를.
응. 끊고 싶어, 엄마도.
그럼 끊으면 되죠.
음.
네, 민준이가 속이 깊어.
근데 엄마 좀 뭐, 물어볼 게 있는데
응. 어.
할아버지한테 들은 게 있는데 아빠가 싫다고 아빠가 싫다고.
어.
아, 웬일이야.
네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는데? 아빠는 싫어?
아, yes.
어?
아빠가, 아빠는 싫어.
싫은 이유가 뭐야?
어, 걔가. 걔가 좀 나쁜 애, 좀 나쁜 애지.
응?
그, 지금 나이만 이렇게 먹고 그렇게 된 거잖아.
<laughs> 그거는 좀.
이제 아빠도 아닌데 그냥 이제 야라고 해도 되잖아, 어차피.
어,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.